네, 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가 사십만 명대로 집계됐습니다. 전날 육십만 명대보다는 적지만 역대 두 번째로 많은 확진자 규모입니다. 이런 가운데 방역당국은 완화된 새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교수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정부는 확진자의 정점 규모를 평균으로 잡아서 한 삼십칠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지금 뭐 사십만, 육십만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으니까요. 훨씬 예상치를 뛰어넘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진단하고 계십니까?
예, 일단은 이제 의료 체계가 감당하기 힘들 만큼 확진자 규모는 너무 커진 상황이고요. 또한 이제 오늘 거리두기 완화가 시작하기로 이제 결정이 됐는데 뭐 큰 영향이 뭐 있지는 않겠지만 사실은 이제 거리두기 완화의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께 지금의 상황이 위기라는 이제 말씀을 제대로 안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의 유행 상황이 언제 정점을 이룰지 또는 유행 정점의 규모가 더 커질 수도 있는 상황을 만든 게 지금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의 확산세는 이제 위중증 환자 치료나 병상 가동률 등을 고려할 때 어, 방역당국이 내놓는 거 보면 뭐 육십 몇 퍼센트, 칠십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늘 얘기를 하는데 판단하시기에는 의료 역량을 지금 너무 섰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사실 이제 중환자실 정도만 좀 남아있기는 한 정도고, 근데 사실 그 중환자실도 이제 최중증 아주 이제 고난이도의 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입원할 만한 병실은 사실 많이 거의 다 찬 상황이고요. 근데 더 문제는 전체 확진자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재택관리를 하는 보건소도 거의 이제 번아웃 상태에 이르렀고, 또한 응급의료 체계도 힘들어져서 환자가 제대로 이제 뭐 열이 나는 환자가 응급실에 진입 못하는 일도 있고, 분만이나 투석에서도 계속 문제가 생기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 이제 의료 체계 여러 단계에서의 그런 병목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방역당국이 시간 제한은 열한 시 뭐 그대로 두고 제한만, 인원 제한만 육 인에서 팔 인으로 이제 조정하는 거리두기 수칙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는 시한을 제한하는 게 확산세를 막는 데 더 효과적이어서 그걸 남겨놓은 건가요?
네, 예. 네, 일단 이제 작년 십이월에 이제 비슷한 연구 결과가 카이스트에서 나오기도 했고요. 일단 이번에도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봤었을 때 시간을 제한하는 것 자체가 전반적인 이동량 감소에는 좀 더 유리하다라는 얘기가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육 인이냐 팔 인이냐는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게 단체로 이제 회식을 가는 분들이 아닌 이상에서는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세네 명 정도로 모여 다니기 때문에 육 인이나 팔 인 자체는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거든요. 어떻든 간에 뭐 지금은 이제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문제가 되는 거는 방역의 완화의 사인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자체가 국민들로 하여금 어, 정말 지금이 아무 위기가 없는 게 아니냐, 의료 체계도 버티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착시 현상을 주지 않을까, 그 부분이 제일 걱정이 됩니다.
네.
뭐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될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얘기를 꺼내면 의료계에서는 우려를 또 하고 결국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국민들은 남은 어떤 자기의 어떤 계획을 짜다 보면 도대체 언제쯤이면 전면적인 해제가 가능한 걸까 계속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건 언제면 가능하겠습니까?
일단 뭐 대부분의 전문가들 그리고 여러 예측들이 삼월 안에 정점을 찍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화 하고 있고요. 일단 정점을 찍고 나서 다만 이번이 이제 거리두기 강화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유행이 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매우 완만한 곡선을 띠기는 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정점을 찍고 어느 정도 완만하게 감소 국면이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거리두기 완화를 본격적으로 시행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해제와 관련해서 그래서 결국 코로나십구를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건 감염병 등급을 일 급에서 이 급으로 이제 내린다라고 하는 방안도 검토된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우려도 한쪽에서 나오는데 어떤 기준이 충족돼야 이게 가능한 겁니까?
일단은 이제 일 급 같은 경우는 정부가 전반적인 치료부터 격리 그리고 이제 병상 활용까지를 관장을 하고 있게 되는 거고, 또한 중대본이나 중수본 자체도 일 급 감염병일 때 대부분 꾸려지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급이나 또는 사 급으로 완화가 되게 되면 이런 전반적인 그런 그 신종 감염병 또는 이런 팬데믹의 거버넌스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예.
그래서 일상적인 감염의 테두리 안에서 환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게 상당히 많거든요. 현재 뭐 감염병 전담병원이나 중증병상이라든지 이런 개념들도 없어지고 손실보상의 개념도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매우 단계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진행되지 않으면 이제 의료 체계 안에서 매우 큰 혼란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전에 상당한 준비 또 의료계와의 교감을 통해서 준비가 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지금 이 올라와 있는 게 정점이라고 본다면 이 지속기간이 기존의 예측보다는 길어지겠습니다라고 정부가 얘기를 합니다. 언제쯤 정점을 이제 찍고 내려오는 게 될까요?
일단 뭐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오히려 뭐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주 정도부터는 어느 정도 정점에 이르러서 떨어지기 시작해야 의료 체계가 버틸 수 있다 정도로 마지노선으로 다음 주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예.
근데 어떻든 뭐 다음 주든 다다음 주든 정점에 이르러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의료 체계도 한숨을 돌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정점이 조금 더 길어진다거나 정점의 규모가 더 커지게 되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합니다. 어떻든 다음 주, 어떻든 삼월 내에는 정점을 찍을 거로 대부분의 전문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어떤 사람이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됐습니다. 증상이 나타나서 네. 그때부터 따져서 최장 팔 일까지 감염성 바이러스를 배출한다. 이렇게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 감염된 걸 확인한 다음에 격리하는 날짜는 칠 일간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바이러스 배출 기간이 더 긴데 이게 문제가 없는 겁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정부가 이제 칠 플러스 삼 원칙을 얘기를 하고 있죠. 칠 일은 격리하고 삼 일은 마스크 잘 써서 다른 사람 전파를 차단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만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증상 발현하고 하루 이틀 있다가 검체를 채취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격리 해제 시점이 구 일이나 십 일째가 되기는 하거든요.
예.
근데 다만 이제 병원이나 아니면 이제 전수조사, 가족 중에 확진이 돼서 증상이 없는데 검체 채취를 먼저 한 분들 같은 경우는 증상이 하루 이틀 뒤늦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서 격리 해제되는 시점에 바이러스 배출을 더 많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의료진과 상의해서 사례별로 격리 기간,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시기가 언제인지를 한번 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소위 스텔스 마이, 스텔스 오미크론이라고 부르는 그 바이러스 변이에 대해서 이제 여쭤볼 것도 있는데, 어, 국내 확산세는 일월 달에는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사이였던 것 같은데 벌써 한 이십오 퍼센트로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려할 수 있는 수준인가요?
일단 이제 전체적인 유행 상황에 아주 큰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 확진자 규모 또는 정점을 키우는 데는 영향을 줄 거로 예상이 되는 게, 유럽에 있는 여러 국가들이 스텔스 오미크론이 주 바이러스가 되면서 유행 곡선이 꺾이다가 다시 조금씩 이제 유행 상황이 증가되는 상황하고 입원율이 오르는 게 진짜로 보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스텔스 오미크론의 분율이, 비율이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정점이 좀 늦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동안 너무, 어, 억눌려 있었기 때문에 이제 막 만나서 회포를 풀기도 하고 조금 전에 정치인들이 모여서 단체 회식하는 거에 대해서 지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아니면은 그동안 이제 경험치가 쌓이다 보니까 이 정도로 만났었는데 지난번에도 아무도 안 걸렸더라라고 하면서 또 거기에 얹어서 계속 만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행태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이제 기존에 유행했던 바이러스하고 오미크론 상황이 정말 다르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식사를 같이 하는 수준 정도만이라도 대부분 전파가 일어나는 상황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개인적인 그런 이제 노력들, 특히 뭐 이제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자제하는 부분들, 사람들과 만남을 자제하는 부분들을 철저히 해주셔야 지금 상황에서 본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의 건강들도 지킬 수 있다는 부분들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재갑 교수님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